리루서프라이즈TV 리유예요. 오늘은 포켓미니에서 뽑기를 해볼 건데 아, 잘못 눌렀다. 웨딩로드는 아니고 프라하를 뽑아볼게요. 프라하가 십육 일인가 십사 일까지니까 스타일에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아, 참, 일단 눈이나 머리 뽑았으면 좋겠네요. 과연 뽑기 네 개, 일단 모자 남은, 아, 어, 그래도 블라우스 나왔네요. 바지 이쁜데. 어, 어! 오, 이렇게 대박인데? 어, 슈레 떴어요! 와, 대박이다. 와, 대박이다. 슈레가 여기서 뜨네. 슈레가 여기서 뜨네. 더 이상 보너스는 못 쓰니까 여기서 물러날게요. 아, <laughs> 슈레 떴어. 이왕이면 스타일 밖으로 가야겠죠? 슈레 떴다. 너무 좋네. 어, 진짜 떴어. 봐라, 어, 대박이네. 괜찮아, 와이드 팬츠도 있고 다 있어요. 어, 완료. 여, 여기 코긴, 코디는 이거? 이거, 펌, 어, 펌프스 신으니까 어울리네. 베레모? 모자도 어울리고 베, 베레모가 더 어울릴 것 같기도 한데. 아, 왜 두 개 같이 나와가지고. 그 다음에 어제 라떼가 있었나? 어, 이거 되게 예쁘다. 근데 눈이 최대한 비슷한 눈, 신대의 눈으로.
맞아.
신대의 눈은 뭐든지 잘 지어주는 눈이니까. 얘가 베레모를 썼는지 안 썼는지 보고 와서 다시 코디를 변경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된단 말이야. 안경이 안 나왔네, 지금 보니까.
이 안경 있는데.
이게 아우라도 안 나왔대. 아, 눈이 필요한데. 눈이 안 나왔네. 아, 근데 이거 두 개 세트 맞겠죠? 되게 짱 예쁘다, 근데. 아, 얘 베레모는 목소리가 다르다고.
근데 언니 남자친구를 보면
아, 안경이 안 나왔어. 아, 이거 두 개만 있으면 뭐해. 아. 라테? 라떼 아닌가? 라떼 착용해줄까? 여러분은 라떼랑 그거 중에 뭐가 제일 좋으세요? 이게 라떼라고? 산뜻한 블랙이랑 음, 너 라떼 들어.
다리 들어가.
난 오리풍선 나왔어. 꽥꽥꽥꽥 꽥꽥.
하지 말라고. 너무 좋네요. 다 랭킹에서 도넛 한 개네요. 또 잘 녹아있어요. 뭐 이제는 음, 음, 음. 루나스톰에서 물통이 날리는 줄 알았어요. 오늘은 여기서 뽑기를 마치도록 해볼까요? 내일 또 네 개를 모아서 뽑아볼게요. 안녕히 계세요.